쫀득쫀득 달콤달콤 자꾸만 손이 가는 강순의종가 영양약밥. 약식동원, 음식이 약이다. 삼국유사에도 등장해온 한국 전통의 약밥을 재현. 시루에 갓 쪄낸 약밥의 맛. 국내산 참기름으로 윤기가 좌르르, 녹두, 견과 등으로 건강에도 good.
예로부터 꿀은 약이라고 해서 꿀밥을 약밥이라고 불렀습니다. 속이 든든하고 영양가도 많아서 정말 좋습니다.
약밥과 우유 한 잔이면 아침을 든든하게. 손님 다과상에도 어울리고 온가족 영양 간식으로도.
아침에 간단한 한 끼 식사로 아주 훌륭해요. 내용물이나 재료에 비해서 가격도 저렴해서 진짜 마음에 들어요.
100% 국내산 찹쌀을 베이스로 풍성한 자연의 단맛, 건포도, 비타민, 불포화 지방이 풍부한 잣, 세계 10대 포도로 알려진 호두, 포슬포슬 달달한 밤까지. 종가밥상 저자 강순의 요리연구가의 발효과 유산균과 건강녹두를 더한 한봉의 건강, 강순의종가 영양약밥.
좋은 원료로 건강한 음식에 평생을 바친 제 이름을 걸고 만들었습니다.
위생적인 해썹 설비에서 만든 깨끗함, 강순의 종가의 자존심을 건 원료 선택, 가격의 초혁명, 한 박스에 24봉, 무려 두 박스를 드립니다. 총 48봉을 기적 초특가 69,900원, 한 달 23,300원에 한 봉당 겨우 1,456원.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 아빠도 엄마도 어르신도 자녀도 온 가족을 위한 영양약밥. 받아보면 더 만족하는 강순의종가 영양약밥.